자, 부처 같은 인생 갑니다. 내 인생 고달프다 울어본다고 누가 내 맘 알리요. 어차피 내가 택한 길이 아니냐. 웃으면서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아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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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 같은 우리의 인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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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네 인생. 자, 이절은 디스코로 짠짜자짠 짜지 짜지 짜자짠. 한 걸음 길 걸음 돌아보니 돌아버린 내 인생 웃으며 걸어왔던 길이 아니냐. 후회 없이 살아가보자. 천년을 살리요 몇백 년을 살다 가리요. 세상은 가만히 있는데 우리만 변하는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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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처 같은 우리의 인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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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네 인생.
아이고, 그래도 어, 우리 누나들 귀에 익은 노래를 하니까 따라하시고 그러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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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네. 그래요. 어, 이제 판매 다 했으면 들어가시고, 아, 이제 우리 공연을 합시다. 이제 공연하는데, 요 이제 판매하던 거 마무리하고, 네, 제가 어, 우리 누나들 귀에 익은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릴게요. 예, 우리 누나들 좋아하는 옛날 애인이라는, 예, 전부성 씨 노래가 있는데, 내가 그거 한 곡 올려드릴게. 옛날 애인. 예. 그리고 이따가 막 빠른 노래는 이제 이따가 저 우리 캔디가 해. 어? 나는 이제 막, 예, 쭉 처진 노래 하다가 캔디가 이제 쫙 막 빠른 노래 하면 다 좋아해. 예. 자, 옛날 애인 저격 경매. 남자를 눌러주세요. 음악 좀 올려주시고. 지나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 당신의 그 말이 생각이 난다. 내 가슴이 자꾸 때린다. 들려오는 소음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내 곁에 누가 있기에 못 찾아가요. 미안해요 당신 정말 행복해야 해요. 가려워서 그래, 가려워서. 하다가다가 내 생각나면 날 찾아오라고 하던 당신의 그 말이 생각이 난다. 내 가슴에 자꾸 자꾸 때린다. 태영호는 서울은 아직도 혼자라는데 남겨진 추억으로 살고 있다는데 이제 잊어요. 잊어야 해요. 그래줘요 당신 정말 그래야만 해요. 야, 아니 뭐 잘한 것도 없는데 그렇게 박수 쳐주시고 고마워요. 돈도 주시고 하여튼 방금 돈 주신 형님은 다른 새끼들 다 뒤져도 오래오래 사세요. <laughs> 고마워서 그래. 고마워서 이렇게 팁도 주시고 그러니까. 아이고. 어? 엿, 엿 먹으라고? 언니 너는 확 내일 죽어버려라. <laughs> 만 원어치씩이나. 아이고 비료밖에 똥 치를 때까지 살아라. 예, 그래요. 그리고 누나들 만 원어치 샀으니까 내가 이런 얘기 해주는데 집에 며느리 있지? 그년들한테 당하지 말고 살아. 어. 어떤 엄마들은 며느리 그년들한테 처맞고도 산다 그러더라고. 예, 예. 그리고 내가 하나 알려줄게. 며느리 그년들한테 안 당하는 방법 알려줄게. 엿 쌌으니까 얘기하는 거야. 어. 오늘부터 집에 가서 팔팔하게 돌아다니지 말어. 이런 데서 구경도 댕기지 말어. 맨날 집에 누워가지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아이고 죽겠네. 이래야 그 며느리 그년들이 좋아해. 예. 그리고 며느리 그년들 보는 데서 보약도 먹지 말어. 어, 그 보약 먹으면 씨발 오래 살라 그러는지 알고 속 터져서 지가 먼저 뒤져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맨날 아이고 아이고 이러면 어머님 뭐 고기라도 이제 얼마 안 남은 줄 알고 고기라도 좀 볶아드릴까요? 어머님 뭐 보약이라도 한 첩에 이 지랄들 해. 예. 그러니까 절대 보약 같은 거 먹지 말고 막 쥐약 같은 거 농약 같은 거 사다 놓고 아이고 씨발 내가 이거 먹고 죽어야지. <laughs> 이거 먹고 죽어야지 이러면 며느리 그년들이 속으로는 엄청 좋아해요. 예. 하여튼 그리고 며느리한테 구박 안 당하고 사는 게 최고야. 예? 세상에 배 아파서 새끼 낳아서 지한테 뺏긴 것도 억울한데 씨발년들 개 같은 년들 그래 아주 그냥, 예? 하여간에 절대 같이 안 살면 돼? 어. 근데 돈이 좀 있으면 다 같이 살라 그래. 돈이 없으면 따로 나가 살고. 예. 그러니까 어, 며느리한테 잘해. 옛날에는 아가 이러면 내 어머니 밥 차려 이러면 네! 요즘은 안 그래요. 아가 밥 차려 이러면 어머니 차려 드세요. 아유 짜증나게 그냥 이지랄들 해. 그러니까 며느리들한테 절대 구박도 하지 말고 욕도 하지 말고, 예, 아가 그래 네가 최고다. 아가 그래 너밖에 없다. 이렇게 하고 동네 돌아다니면서 개 같은 년 씨발년 며느리 그 개 같은 년 확 뒤져버리라고 막 그러고 다녀도 괜찮아. 아시겠죠? 자, 오늘부터 어떻게 하라고 집에 가서 아이고 아이고 한번 해봐 해봐. 그 배워놓으면 다 써먹어. 한번 해봐. 아이고 아이고 이 씨발 그렇게 팔팔하게 하면 며느리 그년들 속 터져 뒤진다니까. 아이고 어, 아이고 해봐 해봐.
얼른 가 노래나 불러.
노래나 해? 그래 그거 한 번만 해봐. 누나가. 어, 누나가 한번 해봐.
아이고 아이고.
누구 죽었어? 그냥 아이고 아이고 이러려니까 뭔 아이고 아이고를 찾아. 어, 노래 한 곡 더 해. 누나 뭐 듣고 싶어? 내가 누나 하라는 거 다 할게. 어, 그 누나 뭐, 뭐, 어? 신나는 걸 하라고? 아, 신나는 거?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 예, 예, 누나들이 막 신나는 걸 한번 해달라니까요. 제가 신나는 거 한번 해드릴게요. 괜찮죠? 예, 신나는 거. 야, 신나는 거 한 오백 년 하나 해줘. 어? 그거 안 신나? 누나, 그거 신나는 노래야. 누나가 몰라서 그래. 뭘. 신나는 거 하라면서 내가 듣는 게 신이 나고 내가 어떻게 부르느냐에 따라서 노래가 신이 나고 그런 거예요. 뭘. 한 오백 년 해줘. 신나는 거야. 이거 신나는 거 들어봐. 이걸 하라고? 어? 신나는 거 한 오백 년. 엄마가 신나는 거래잖아. 신나는 거. 이걸 부를 때 한많은 이 세상 이렇게 하면 신이 안 나. 신나게 할게 내가. 얼마나 신나. 한많은 이 세상. 야야 내가 신이 안 난다. 야, 큰일 났어. 신나게 해보려고 했는데 안 되네. 알았어. 내 마음 별과 같이 한번 갈게요. 디스코로 백오십으로 가면요. 백오십오. 예. 그래서 신나게 우리 엄마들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 내 마음 별과 같이 다음에 홍도야 오지 마라 뭐 아니 저 저 어 그 응? 아니 아니 그 저 일단 내 마음 별과 같이 하고 디스코 메들리로 한 세 곡 내리조지자. 자, 뮤직 스타트. 자, 이거 끝나면 남자의 눈구녕. 예, 남자라는 이유로.
아우, 이게 죽겠네. 세월의 눈부신 흘러가는 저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마음을, 부평천 같은 마음을 한 송이 구름꽃을 피우기에 떠도는 유랑별처럼 너무 빨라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넓은 별이 영원히 빛나리. 좋다. 아우, 누나 고마워. 사랑해. 오늘 그날인가 보다. 삐는 거 입고 온 거 보니까. 짜자자자장 짜자장. 아우, 힘들어 씨발. 바람에 두두시 희비희비 구름아, 너는 알리라 내 갈 길을, 나는 내 갈 길을. 찬란한 젊음을 피우기에 너는 몸이 나지만 내 마음 별과 같이 저 넓은 별이 영원히 빛나리. 아유, 힘들어. 좀 쉬었다 가지 지랄하고. 아, 이별에 밤을 새우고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렇게도 정을 주며 사랑했던 사람이 소리치며 동백하는 서성이 나도 까짓거 사랑 사랑이란 것은 가거라 가거라 정말 가거라. 가슴을 찾는 남자의 눈물 지랄을 해야 돼. 아우 씨발 죽겠네. 요즘은 뭔가 특이해야 돼. 노래도 서서 부르면 안 돼. 막 씨발. 이별에 밤을 새우고 춤 한번 추고 가. 바람처럼 떠나간 당신 그대로 정을 주며 기약했던 사람이 지고 도도한 소용이 나도 끝까지 또 사랑이란 말한다는 가거라 가거라 아주 멀리 가거라. 아, 아, 아유, 남자의 나는 꼭 여자가 꼬여도 이렇게 오래된 여자들이 꼬여. 좀 싱싱한 여자는 안 꼬이고 맨 유통기간 지난 여자만 꼬이네. 누나 이리 와. 누나. 누구나 웃으면서 세상 살면서도 말 못할 사연 숨기고 살아도 아이고 숨차. 나 역시 그런저런 과거가 있겠지만 당신 앞에 멍하니 서 있네. 마이크 좀 올려줘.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불어볼까리. 나 혼자란 이고 무덤도 지닌 그 세월이 너무 길어요. 아우 씨발 이거 엄청 빠르게 달려.
정말 좋은 듯 사랑하면서도 시간이 이별 숨기고 있어도 당신도 그런저런 감은 있겠지만 내 앞에서 미소를 짓지. 아유, 고맙습니다. 언제 한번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란 이유로 묻어두고지 그 세월이 너무 너무 길어요. 언제 한번 그런 날 올까요? 가슴을 열고 소리내어 울어볼라리. 남자란 이유로 묻어두고지 그 세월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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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어요. 고마워. 자, 그만 그만. 시, 시 진짜 죽겠어. 하지 마줘. 그만해. 보리야, 잘못했어. 어.